헝그리앱 TV.
모바일 게임 개발사 넥스트플로어 내의 자사 독립 스튜디오인 지하연구소에서 개발한 모바일 퍼즐 게임 야미파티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야미파티는 추억의 게임 땅 따먹기를 응용한 모바일 퍼즐 게임으로 26종의 다양한 캐릭터를 활용해 스테이지를 순차적으로 클리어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존 땅 따먹기 게임에 다양한 퍼즐 요소를 추가해 스테이지가 진행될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는 재미가 있고요.
그 적 몬스터를 피하는 그 아슬아슬한 그런 플레이를 추구했다면, 야미파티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이제 아슬아슬한 액션을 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퍼즐로 어려움을 풀어낸 그런 게임입니다. 여성분들이 하기에도 부담 없는 그래픽이고, 그림을 모으는 게 아니라 퍼즐을 풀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성취욕도 있을 겁니다.
넥스트 플로어의 지하연구소는 게임 본연의 재미를 추구하는 사내 독립 개발 스튜디오라고 하죠. 자사 소속 디렉터들이 회사 차원의 프로젝트 외에도 다양한 실험이 가능하도록 독립성을 보장해주고 게임 본연의 재미에 충실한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이고자 하는 의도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제 디렉터 첫 타이틀이 나왔으니까 유저들의 피드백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 실험했던 것들이 어떤 결과가 왔는지, 유저들이 진짜 느꼈을 때 어땠는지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만들고 싶은 건 사실 되게 많은데, 바로 결정하지 않고 좀 더 내공을 쌓은 다음에 <laughs> 유저들 피드백 한번 보고 결정할 것 같아요.
곧 iOS 버전을 추가로 선보일 예정인 야미파티, 국내외에선 그 반응이 어떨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다운로드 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TV.